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오늘은 어선경매 영상입니다. 한동안 올리지 못했네요. 일전에 구독자분께서 경매 낙찰 받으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더 기다려도 될 것 같았는데 그것도 최저 입찰가보다 훨씬 높게 낙찰을 받으셨더라고요. 물론 현장 분위기에 따라 가격을 다시 산정하는 경우가 있지만 한번 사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면 최초 생각했던 금액보다 훨씬 크게 입찰하는 분들이 계세요. 누가 얼마를 써낼지 모르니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만 그렇기에 기준을 잘 잡으셔야 할 듯합니다. 시작하기 전 부산 어업허가권 찾습니다. 삼 톤 또는 육 톤 허가 종류 관계없이 구하시는 분이 여러분 계시니 허가 파실 분 연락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십사 타경 오천육백사십삼이고 최초 법사가는 일억 오천칠백에서 계속 유찰되어 현재 최저 입찰가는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입찰기일은 이십오년 유월 구일이고요. 어선명은 청주호고 진수일은 이천이십 년 전남 연안통발의 이 점 구 톤의 어선입니다. 현재 여수 화태리 포구에 감수 보존되어 있으니 현장 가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자장비로는 브이에이치에프, 에스에스비 무전기, 비패스 레이더 플로터가 있고 유압시설 및 양승기도 거치되어 있네요. 엔진은 야마하 이백 마력 트윈 엔진입니다. 구체적인 감정가를 본다면 선체를 삼천삼백, 엔진을 삼천팔백, 전자장비 천육백, 허가를 칠천에 감정되었습니다. 경매는 발품입니다. 그리고 현장의 분위기 그 밖에 권리관계도 확인하셔야겠네요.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서소장이었습니다.